지금까지 정상 조직에 대해서 아주 빠르게 훑어봤는데 다시 한번 짤막하게 요약을 드리자면은, 우선 병리 조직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정상인 부분을 봐서 이게 어느 장기인지를 판단을 하는 거다. 그것을 판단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힌트가 되는 건 상피다. 상피가 squamous다. 그러면은 물리적인 자극을 견딜 수 있는 몸 밖의 부분에 위치를 한다는 거고, 케라틴이 있으면 피부, 케라틴이 없으면은 이행부인 식도라든지 rectum이 해당되게 된다. 그 다음에 columnar한 경우는 세로로 긴 상피들인데 얘네들은 화학적인 자극에 내성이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몸 안쪽에 있는 소화관 상피가 해당이 된다. Columnar 중에 특이한 형태인 PCCE, cilia가 있는 형태 같은 경우는 얘가 호흡기관 상피임을 의미를 한다. 상피라고 볼만한 부분이 딱히 없는 것 같다. 그러면은 내장기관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피가 keratinized stratified면은 피부, 그 다음에 상피가 non-keratinized stratified squamous니까 식도, 그 다음에 상피가 columnar 형태인데 gastric pit이 보이니까 stomach, columnar니까 소화관인데 submucosa에 gland가 보이니까 Brunner's gland가 보이니까 duodenum, 그 다음에 columnar 상피를 지니고 있는데 submucosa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jejunum, columnar epithelium을 보이는데 submucosa에 림프기관, lymph node가 보이니까 Peyer's patch가 보이니까 ileum, 애초에 상피가 columnar면서 새까맣게 염증세포가 많이 보이고 유달리 goblet cell 하얀 세포들이 많이 보이는 거가 colon 대장, 그 다음에 내강이 단면이 다 보이고 내경이 별 모양이면서 columnar epithelium에 림프 조직이 굉장히 많이 있는 이거가 appendix 충수돌기, 그 다음에 상피가 안 보이는 상태에서 시뻘건데 중간중간 흰 구멍이 뻥뻥 나 있으면 이게 간, 이 구멍이 있는 부분은 portal triad라고 했고, 그 다음에 시뻘건데 흰색 줄이 길쭉길쭉하게 나 있거나 아니면 중간에 사구체가 보이는 부분은 kidney, 그 다음에 상피가 PCC면은 호흡기, 호흡기라면은 연골을 통해서 이게 trachea인지 bronchus인지 bronchiole인지 판단을 하면 되고, 시뻘건데 빈 공간이 더 많다라고 하면은 공기를 주고받는 lung이라는 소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세모세모한 형태를 보이는 요 특이한 형태의 세포들이 있는 거가 췌장, 사이사이 랑게르한스 섬이 보이기도 한다. 그 다음에 혈관벽이 두껍고 엘라스틴 때문에 울어 있는 게 artery, 그 다음에 혈관벽이 가늘고 늘어나가지고 넓은 내강을 지닌 요런 것들이 vein, 그 다음에 시뻘거면서 세포핵이 구석에 몰려 있으면서 중간중간 줄이 나 있는 게 바로 skeletal muscle, 그 다음에 세포핵이 한가운데 있고 새빨간 색깔이면서 stratified 되어 있지 않는 근육세포들이 바로 평활근 smooth muscle, 그 다음에 속이 텅 비어 있으면은 adipocyte, 그 다음에 그 밖에 뭔가 세포들이 많이 모여 있으면 염증세포, 그 다음에 그 밖에 희멀건한 부분이 있으면 섬유화 때문에 염색이 제대로 안 된 부분이다 라는 게 아주 빠르게 설명드린 정상 조직입니다. 자, 이것을 토대로 이용해서 드디어 병리학 이야기를 시작을 할 겁니다.